드디어 충남에도 지상파 라디오가 생겼습니다. 칠월 팔일 오전 열 시 삼십구 분 개국 첫 방송 전파를 보낸 티비엔 충남교통방송. 왜 열 시 삼십구 분이냐고요? 주파수 백삼 점 구 메가헤르츠에 맞춰 시작한 거래요. 센스 있죠? 충남도는 이번 개국을 시작으로 교통 재난정보는 물론 생활정보와 정책 소식까지 이 라디오를 통해 빠르게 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버스, 기차 같은 대중교통 정보도 알려주고 교통사고 같은 긴급 상황이 생기면 우회도로를 바로 안내해준다고 합니다. 게다가 태풍이나 폭우 같은 기상특보도 전해주니까 미리 대비할 수 있겠죠? 이뿐만이 아니라 물가와 법률, 부동산 같은 생활정보와 충남의 문화유산, 축제, 특산물 소식도 전해준다고 하니까 정말 알짜배기 방송이 될 것 같네요. 충남 도민들의 귀를 책임질 티비엔 충남교통방송의 새로운 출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충남에 전국 최초로 갯벌 생태마을이 생깁니다. 여러분, 갯벌 체험 해본 적 있나요? 바지락도 캐고 게도 잡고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놀이 같은 체험인데요. 서산시 중앙마을과 왕산마을이 전국에서 처음으로 갯벌 생태마을로 지정됐다고 합니다. 해양수산부 공모에 선정돼서 앞으로 삼 년 동안 최대 팔억 육천팔백만 원의 지원을 받게 됩니다. 지원금은 관광객이 더 편하게 방문할 수 있도록 관광 안내소 같은 시설을 정비하고 마을 주민이 갯벌 해설사로 활동할 수 있도록 교육비로도 쓰일 예정입니다. 중앙마을과 왕산마을은 이미 이천십사 년에 어촌 체험마을로 지정돼서 주민들이 직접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해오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갯벌 생태마을로 지정되면서 더 다양한 체험과 볼거리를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풍부한 바다 자원이 가득한 충남, 앞으로 또 하나의 자랑거리가 되겠죠? 농업기계 교육 걱정 마세요. 이젠 충남이 도와드립니다. 농사에 빠질 수 없는 굴착기나 지게차 같은 농기계. 그런데 배우기도 쉽지 않고 면허를 따려면 비용도 많이 드는데요. 충청남도 농업기술원이 이런 고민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농업기계 교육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천사백여 명이 넘는 농업인이 면허를 땄다고 합니다. 특히 여성 농업인이나 귀농인처럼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쉽게 배울 수 있도록 교육 기회를 넓혔다고 합니다.
교육비 부담도 줄여줘서 모두 합쳐 약 오억 칠천만 원을 절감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트랙터 자동조향, 드론 방제처럼 스마트 농업기계 교육도 계속 진행 중인데요. 최근 삼 년간 이천삼백여 명이 넘게 수료했다고 합니다. 올해는 중장비 학원과 함께 시간과 거리 부담 없는 맞춤형 교육도 새로 시작했는데요. 안전하고 스마트한 농업기계 환경 조성, 이젠 충남에 맡겨주세요. 도민에게 가장 유익한 충남의 소식을 전하는 플라스톡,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플라스톡으로 내 삶을 플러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